안녕하십니까. 백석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합격하게 된 크루팩토리 431기 김은혜입니다. 제가 합격한 대학은 백석대학교, 경인여자대학교, 장안대학교, 명지전문대학, 한국관광대학교, 동서울대학교, 백석예술대학교입니다. 처음 합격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믿기지 않았지만 앞으로 제가 4년 동안 다니게 될 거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기대가 넘치는 날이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꿈꿔왔던 학교에 드디어 입학하게 되었다는 사실에 믿기지 않아 부모님과 선생님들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제 면접 때 컨디션은 우선 어피와 메이크업은 제가 다 직접 하고 들어갔고, 2년제는 가르마를 하고 들어갔고, 4년제는 모두 올백을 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텐션이 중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면접 직전에 항상 흥을 돋구려고 가는 길에 차 안에서 노래를 들었습니다. 제가 크팩을 선택한 이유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승무원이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제가 학원을 다니고 싶어서 여러 군데 알아보다가 아무래도 역시 승무원 학원은 크루팩토리다 싶어서 처음에 상담을 오게 되었습니다. 상담을 온 날 학원을 보고 이 학원이라면 나를 원하는 대학교에 입학시켜 주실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들어서 크루팩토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입시를 준비하게 될 26학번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보겠습니다. 이제 시작인 만큼 많은 힘듦과 어려움이 있겠지만 저도 똑같은 시절을 보내온 사람으로서 조금만 견디고 잘 해낸다면 정말 후회 없는 입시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크루팩토리 화이팅!